네, 안녕하세요. NSR 위례점입니다. 잘들 지내시죠? 네네. 아, 정말 그 구독자분들이 점점 이렇게 많아지시고 또 성원해 주시고 그래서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오전에도 지금 저기 그 시흥 금천구 쪽에서 한강 자전거 도로를 달려서 여기까지 두 분이 이렇게 찾아오셨더라고요. 아유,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그 자전거를 타시면서 그 좀 소소한 팁을 또 <laughs> 하나 좀 알려드리려고 그러는데, 얼마 전에 그 자전거 끌고 가는 법을, 아, 이런 것까지 올려도 될까 하고 끌고 가는 법을 올렸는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시고, 와, 나 진짜 그거 몰랐어요 하면서 너무 그냥 잘 봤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힘입어서 오늘 또 아주 소소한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또 자전거 고수분들은 아, 뭘 저런 걸 또 팁이라고 <laughs> 올리나 하실 수도 있는데, 아, 그래도 이제 자전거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게 또 나름대로 곤란을 겪고 있거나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또 이 영상을 찍어서 한번 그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드릴 말씀은 뭐냐면, 우리가 자전거를 타고 다니다 보면 필연적으로 마주칠 수밖에 없는 게 계단이에요. 계단. 그래서 그 계단을 만났을 때 뭐 옆으로 돌아가 버리거나 계단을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가면 되는데, 이제 그러지 못하고 계단밖에 없는 데가 있잖아요. 가다 보면 돌아갈 데도 없고 계단을 그냥 할 수 없이 자전거를 들고 올라가거나 내려가야 되는 그런 그 지점을 만나게 되는데, 이럴 때 계단을 뭐 타고 내려가는 분도 있고 날라서 뛰는 분도 있고 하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이제 타고 내려가는 거 말고 자전거를 들고 이제 이동하는 건데, 자전거 들고 이동하는 거 그냥 들고 이동하면 되지 않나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이것도 팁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계단을 올라갈 때는 그냥 이렇게 자전거를 들고 이렇게 들지 마시고 팔을 쭉 펴서 이 뼈를 이용해서 이제 편하게 드시고, 약간 내 뒤쪽, 오른쪽 뒤쪽으로 이렇게 들고 올라간다는 느낌으로 약간 비스듬히 올라가시면 돼요. 올라가는 건 괜찮은데, 오늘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계단을 자전거 들고 내려가는 법입니다. 계단을 자전거 들고 내려가다 보면 너무나 불안해요. 불안하고 자전거는 큰데 계단은 경사가 이렇게 되는데 나는 이렇게 들어야 되니까 이걸 맞추자니 어렵고, 그래서 이럴 때 편하게 자전거를 들고 끌고 내려가는 거, 들고 내려가는 거 이런 거 아닙니다. 굴려서 내려가는 거, 굴려서 내려가는 팁을 오늘 좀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이 소소한 팁이지만 그래도 또 한번 이렇게 계단 만났을 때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서 오늘 그 자전거를 직접 제가 여기 우리 매장 앞에 또 계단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계단에 내려가서 계단에 가서 직접 한번 좀 제가 제 자전거를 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밖으로 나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같이 가시죠. 네. 아차, 자전거는 놔두고 오세요. 네. 네. <laughs> 여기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계단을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걸 들고 이렇게 내려가려면 이거 되게 불안해요. 이렇게 내려가다가 그냥 이거 자전거랑 같이 굴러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요걸 내려가는 거, 이렇게 끌고 내려가면 불안하고, 그래서 들고 내려가지 마시고 이걸 어떻게 내려가냐면, 자, 자전거를 핸들을 잡으시고요. 자전거를 마치 이불을 펼치듯이 던져서 자전거를 앞으로 던져줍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자전거가, 이 큰 자전거가 지면에 닿는 거는 한 10cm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자전거 통제가 쉽고, 자, 내려가는데 내 오른쪽에다 자전거를 둬도 안 되고 왼쪽에다 둬도 안 되고 정중앙에다 두고 이렇게 그냥 <laughs> 바퀴를 굴리면서, 자, 이렇게 좀 자세가 낮춰졌죠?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톨톨톨 내려가는 거예요. 너무 편하죠? <laughs> 이러면 위험하지도 않고, 네, 이렇게 자전거는 통통거리면서 말을 잘 듣습니다. 아주. 자, 그럼 이렇게 도착했잖아요. 도착했으면 뒷브레이크를 꽉 잡고 이렇게 하고 자전거를 내려서 또 타고 가면 되는 거죠. 자, 자전거를 이렇게 올라갈 때는 그냥 이렇게 해갖고 올라가면 돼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뒤로. 물론 여기서도 긴 계단을 올라갈 때는 어깨에다 메고 올라가는 방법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알려드리고, 자, 올라갈 때는 그냥 이렇게 뒤로 약간 내 오른쪽 뒤로 이렇게 놔가지고 제 팔 뻗은 거 보이시죠? 이렇게 뼈를 이용해서 드니까 이 무거운 자전거도 들만 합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는데 올라왔는데 내려갈 때 이거는 너무 불안해요. 이거 너무 불안해. 그리고 계단이 길다면, 여기는 지금 계단이 얼마 안 되지만 계단이 뭐 100개도 되는 데가 있잖아요. 그런데 불안하거든요. 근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말을 너무 잘 들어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제 팔을 내려서 편안하게 하고 이렇게 내려갑니다. 통제가 잘 됩니다. 아주. 자, 이렇게 통통통통. 자, 근데 이거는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제 내려왔으면 뒷브레이크 잡고 이렇게. 자, 근데 이거는 주의사항이 있어요. 밑에 사람들이 올라오고 있거나 그럴 때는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됩니다. 내가 자전거를 이렇게 들고 내려가는데 밑에서 올라오는 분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래서 사람 없을 때 이렇게 내려가는 거고, 사람이 있으면 조금 기다렸다가 이렇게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오늘 <laughs> 또 한 가지 소소한 팁을 알려드렸는데, 그럼 또 매장으로 가서 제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떠셨나요? 진짜 별거 아닌 소소한 팁입니다. 소소하지만 그래도 오늘부터 이제 계단을 만나면 한번 꼭 한번 써먹어 보세요. 그래서 처음에는 요것도 연습이 필요하니까 계단 한 네다섯 개짜리 만나면 이렇게 한번 들어서 한번 내려가 보시고, 그 다음에 남산같이 긴 계단이나 정말 계단이 정말 많은데 계단이 쭉 이어지다 또 평지, 계단, 평지, 계단 이런 데 있잖아요. 그런 데서 계속 이 방법을 이용하시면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편하고 안전합니다. 네, 그래서 좀 이 작은 팁이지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오늘 오전에도 유튜브 보고 두 분이 왔다 가셨지만 그 유튜브 보고 이렇게 직접 방문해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 오셔서 정말 <laughs> 너무 딱 들어오시면서부터 너무 반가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제 얼굴 아시니까. 그리고 정말 유튜브의 위력을 실감하고 제가 정말 사명감이 생기더라고요. 그런데 가까운 데 계신 분들 말고 또 멀리서 정말 아주 먼 곳에서 연락을 주셨는데 경북 영천, 네, 그리고 또 경남 사천, 또 여수에서도 지난주에는 연락이 오셨고, 먼 데 계시는 분들이 이렇게 전화 주셔가지고는 와, 영상이랑 목소리 똑같다고 신기해 하시고, 정말 너무 감사드릴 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좋은 정보를 올바르게 전달해야 되겠다. 처음에는 이거 저희가 이제 제가 그 NSR 위례점 대리점을 오픈하고 나서 조금 매출에 도움이 되면 좋겠다 해서 시작했는데, 지금은 이제 매출에 도움도 물론이지만 많은 분들께서 저를 또 어떤 분은 또 재밌다고 <laughs> 영상 오픈하는 거 기다리신다고 <laughs> 이런 얘기도 하셔갖고 참 너무나 부끄러웠는데, 그래서 정말 그 책임감을 가지고 잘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정말 성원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NSR 위례점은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차로 오셔도 되고 자전거로 오셔도 되고 꼭 한번 오시면 매장에서는 정확한 피팅을 해드릴 수 있어요. 바지를 사거나 뭐 저지를 사거나 바람막이 자켓, 뭐 헬멧, 신발 뭐든지, 심지어는 고글도 잘 맞으시는지 잘 어울리시는지 제가 의논하고 타협해가지고 정확한 사이즈를 피팅을 해드리니까 좀 오셔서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전거 타고 이 주변 지나가시다 뭐 멧돼지 코스 가시거나 남한산성 가시거나 한강 가시거나 이럴 때 들려서 보급소처럼 그 얼음물도 교체해 가시고 좀 앉아서 쉬었다 가시는 그런 데로 하시고, 또 이쪽 주변에 라이딩 하실 때는 NSR 위례점에서 만나자 해갖고 약속의 장소를 또 일로 하셔도 되고, 또 라이딩 다 끝나고 여기다 자전거 거치해서 맡겨 놓으세요. 그리고 주변에 맛집 가서 식사하고 오시고 그런 역할을 저희가 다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지만 멀리 계시는 분들, 멀리 계시는데 어떤 정보가 필요하면 뭐든지 저희 매장으로 전화해서 물어봐 주세요. 그 네이버나 다음에 NSR 위례점 하시면 저희 전화번호 다 나오고 지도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필요하신 거 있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전화상으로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자세히 나누면은 사이즈 제가 다 짚어드릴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 뭐든지 그냥 허심탄회하게 전화 주시고 반갑게 제가 그 전화 오시면은 반갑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날씨도 좋아지고 그 자전거의 계절, 운동의 계절이 왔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말고 날마다, 오늘도 내일도 다음 주도 축복이 가득한 하루하루 인생이 빛나는 인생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NSR 위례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